여러분들이 좀 격려해 주시고 이렇게 성원을 보내주셔가지고 이런 대기록도 나오고 또 이런 영화를 계속 또 만들고 또 할 수 있는 또 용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. 더 앞으로 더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이정재입니다. 저희가 보통 이제 한 400만, 500만 정도 되면은 무대 인사 한 번 더 이렇게 돌고 하거든요. 근데 요번에는 중간에 무대 인사가 없고 처음에만 무대 인사 한번 쫙 한번 돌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마지막 무대 인사를 도는 어떤 조금 이례적인 그런 무대 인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진짜 900만까지 지금 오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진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무대 인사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하니까 너무 기분 좋고 굉장히 감동스럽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역대 한국 영화 10위? 예, 예. 그리고 900만 관객을 분들이 본 영화 관상에 출연한 조정석입니다. 정말 저는 너무 행복하고요. 영광스럽고 그리고 여러분들 덕택인 것 같고요. 앞으로도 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직 극장에서 아직 계속 하더라고요. 예. 이참에 뭐 1000만도 갔으면 좋겠는데 <laughs> 그건 모르겠. 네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잘생긴 조정석이었습니다.
네, 저희 오늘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희 영화 재밌게 보시길 바랍니다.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